요즘 많은 분들이 위그를 사용하여서 연습을 하는데요. 대부분 위그의 이 거친 털을 커트하기 때문에 가위가 상당히 많이 손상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 싶은 것은 가위를 손상시키지 않으면서 위그를 자를 수 있는 그런 팁을 좀 설명드리고 싶어요. 저는 항상 학생들한테 얘기하는 것은 이 가위 날을 봤을 때 이 가위 날의 전체 중에 이 전체의 날을 모두 사용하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근데 대부분의 친구들은 끝을 사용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. 그래서 오늘 제가 간단한 어떤 시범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좀 쉽게 하실 수 있도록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예를 들어 끝을 사용해서 위그의 이 거친 털을 자르려고 했을 때는 쉽게 자를 수가 없어요. 이렇게 지금 보시듯이. 그렇지만 가위의 안쪽을 사용해서 커트를 한다면 너무 쉽게 잘리거든요. 위그의 거친 털, 많은 양의 털을 초벌을 칠 때는 가위의 안쪽을 사용해서 털을 잘라주라 라고 얘기를 하고요. 그리고 마무리 커트를 할 때 그때 가위의 끝을 사용해서 정교하게 커트를 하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가위의 전체적인 날을 썼을 때의 장점은 털이 잘 잘린다는 것도 있지만 가위의 수명이 상당히 오래 갈 수 있어요. 가위의 끝을 쓸 경우에는 가위 끝이 금방 마모가 되고 해서 수시로 가위를 교체해야 되거나 가위를 연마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. 가위의 전체를 사용하신다면은 가위의 수명도 길어지고 가위를 좀 더 오래 잘 좋은 컨디션으로 유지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가위의 전체적인 날을 다 사용하는 방법은 강아지의 코트를 가장 안쪽까지 깊숙이 넣는 거예요. 그렇게 깊숙이 넣은 상태에서 커트, 가위를 이렇게 사용하시는 것이 가위의 전체적인 날을 다 사용하시는 거고요. 마무리 작업이라든가 정교한 커트를 하기 위해서 가위의 끝을 사용할 때는 지금처럼 이렇게 가볍게 끝을 사용해서 커트해 주시는 것이 그게 더 정교하고 섬세한 커트를 가능하게 하거든요. 그래서 이 두 가지 사용법을 좀 구분하셔서 커트를 하신다면 보다 더 빠르고 정확하게 커트를 하실 수 있고요. 그리고 가위의 어떤 수명도 좀 길게 연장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